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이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함께 찬송가 삼백이십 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찬양하시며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와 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그동안 우리가 많이 들어 잘 알고 있는 달란트 비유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주님께서는 천국에 대해 더욱 자세히 알려주십니다. 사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언급된 모든 천국 비유는 천국의 문 앞에서 벌어질 내용들로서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이들, 즉 오늘날 교회의 모든 성도들을 일깨워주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먼저 알아야겠습니다. 앞선 본문에선 주님께서 천국은 마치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들이 각각 신랑 되신 주님을 어떻게 맞이하는지를 비유해 주시면서 주님께서 오실 그날과 그때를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모든 성도들이 깨어있어 바른 믿음으로 주님을 맞이해야 할 것을 가르쳐 주셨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천국의 주님을 맞이할 성도들이 이 땅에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것을 어떻게 다루고 어떻게 활용했는지를 한 주인이 자기의 종들에게 결산하는 장면을 비유로 들어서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듯 주인은 각각의 종들의 재능에 따라 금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나눠주었는데요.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결산합니다. 주인은 자기가 맡겨주었던 것을 가지고 장사하여 남겼던 두 종들에게 똑같은 칭찬을 해주고 그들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기겠다고, 그리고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고 말씀해 주셨죠. 그런데 그와는 달리 주인의 것을 그저 땅에 묻어두었다가 받은 그대로 다시 드린 종에게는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렇게 책망을 하시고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본문 삼십 절에 이르신 대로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으라고 그러한 엄한 명령까지 하였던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천국의 문 앞에서 벌어질 일들을 비유로 말씀해 주시면서 천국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주님을 뵈올 날을 잘 준비하는 것인지 생각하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의 교훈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도 여러분, 마지막 결산의 날에 주님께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을 듣기 위해 오늘을 준비하십시오. 본문에서 주인이 돌아와 결산하는 모습에서 주인이 종들에 대해 갖는 기대를 보게 됩니다. 금 한 달란트의 가치가 당시 육천 데나리온이었으니 성인 한 사람이 약 이십 년간 일을 해야 얻을 수 있을 만큼 결코 적은 가치가 아니었습니다.
그만큼 소중한 것을 맡긴 주인은 그만큼 큰 기대를 갖고 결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그저 단조롭고 그날이 그날같이 흘러가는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인생도 고만고만한 인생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땅에 어떤 한 사람도 불필요하게 존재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인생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창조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실 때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형상으로 빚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에 더하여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귀한 사명을 허락해 주셨지요. 이것은 모든 만물 가운데 오직 인생에게만 주신 최고의 특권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 재능대로 하나님을 드러내도록 다양한 은사까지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본문의 달란트를 적용할 때 단지 물질 한 가지 의미로만 생각할 이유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이 땅에서 누리고 있는 생명을 시작으로 해서 여러분 안에 있는 재능, 은사, 힘, 물질, 지식과 건강, 감정과 이성, 애정, 기억과 경험, 여러 가지로 이 세상과 사람들에게 미칠 수 있는 영향력 등이 모두 우리 스스로가 창조해낸 것이 아닙니다. 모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신 것들입니다. 욥의 고백대로 모든 것을 주신 분은 여호와이십니다. 바울의 고백대로 만물 모든 것이 주님에게서 나온 것이며 주로 말미암고 주 앞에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 여러분, 홀연듯 찾아올 그날, 반드시 다가올 그날을 위해 오늘 현재를 제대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성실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주님의 것이니 주님의 선하신 방법과 뜻대로 열심히 사용하여 선한 것을 남기는 자로서 주님께 칭찬을 듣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가장 큰 소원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에게서 듣는 어떤 평가나 인정이 아니라 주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칭찬을 기대하고 지금 주어진 모든 것에 만족하며 성실하게 일해야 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의 칭찬을 듣는 길은 결코 세상의 기준대로 효율적으로 많은 것을 남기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본문에서 주인은 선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할 때에 두 종들이 남긴 것을 하나하나 계산해서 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서 선하고 충성된 마음을 본 것입니다.
그들은 이것들이 모두 주인의 것이니 엄청난 것을 맡겨주신 주인을 생각하고 그 주인의 의도대로 성실히 장사하였고 남은 것을 드렸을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맡겨주신 선한 일에는 결코 실패가 없습니다. 결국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판단하시는 우리 주님께서 선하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며 성실히 최선을 다해서 오늘을 살아내십시오. 순간순간 변하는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에 연연하지 말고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어떻게 판단하실지 그것만이 나에게 영원히 남는 것이라는 생각을 갖고 그렇게 주님의 날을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바라기는 모든 나성한인교회 성도님들께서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맡겨주신 것을 성실히 사용했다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으시고 주님의 즐거움과 기쁨에 동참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 여러분, 주님을 오해하지 말고 날마다 자기를 깨워 주님을 위해 살아야겠습니다. 주인에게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 책망을 들은 종은 주인을 한참 오해하고 있었지요. 이십사 절에 그가 말합니다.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분으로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두려운 마음으로 주인의 것을 그대로 땅에 묻었다가 빼내어 드린다 했습니다. 어찌 보면 그는 특별하게 악한 행동을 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그의 변명에는 분명 주인을 자기 생각대로 굳은 사람으로 이해했고 주인과 상관없는 시간으로 모든 것을 허비한 것이죠. 그것이 책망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는 너무도 주인을 몰랐습니다. 굳은 마음은 완고한 죄인들에게 사용했던 표현인데요. 자기 주인을 그렇게 보았던 그가 바로 굳은 마음으로 주님의 것을 묻은 것이죠. 그러자 주인은 내가 그렇게 악한 주인이라 생각했다면 반드시 이자라도 받아두어야 했지 않느냐고. 결국 그는 바깥 어두운 곳으로 내쫓김을 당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계십니까? 주님께서 과연 심지 않는 데서 거두신 분이신가요? 물론 주님의 능력으로는 무엇을 못하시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은 지극히 선하신 분이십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의 말씀에 보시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주변의 자연과 만물이 이런 원리를 그대로 나타내었습니다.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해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주시는 것은 그렇게 주님을 위해 심으라고 주신 것입니다. 심지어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 자기 자신까지 내어주시고 영생을 허락해 주셨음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받았습니다. 더더욱 열심을 갖고 주님의 것으로 우리는 심고 섬겨야겠습니다. 주변에 점점 은퇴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그러나 성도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심는 일에는 결코 은퇴가 없습니다. 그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맡겨주신 주님의 것을 착하고 충성된 마음으로 부지런히 심고 또 거두고 또 심고 거두며 우리가 거하는 곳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어야겠습니다. 이러한 삶을 사시면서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다시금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모든 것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 성실하게 선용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선을 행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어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의 생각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성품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기회 주시는 대로 끝까지 충성하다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